네, 오늘은 어, 회원권을 구매하는 걸 어, 알려드릴게요. 어, 회원권을 구매할 때도 똑같이 애드블래스트 계정에 이렇게 어, 계정 금액이 충전만 되어 있으면 살 수 있습니다. 제가 어, 십 달러를 이미 미리 좀 충전을 해놨고요. 그래서 애드블래스트 계정에서 십 달러가 이렇게 있으면 저쪽에서 십 달러를 쓸 수 있어요. 회원권 십 달러를 살 수 있죠. 어, 그래서 한번 가-, 넘어가 볼게요. 당연히 알터넷에 접속하는 건 다 아실 거고요. 알터넷에서 왼쪽 A 옆에 삼선 누르시면 매트릭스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매트릭스를 누르시고요. 자, 지금은 아무것도 안 산 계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앞으로 뭘 구매할 수 있다 종류별로 나올 거예요. 그 중에서 저는 오늘 십 달러를 결제를 할 겁니다. 그래서 어, 십 달러에서 여기 녹색 버튼에 언락, 만약에 뭐 로얄을 사실 거면 쭉 밑에 내려서 천 달러를 로얄을 사시면 돼요. 로얄을 사시게 되면 그 십 달러, 이십오 달러, 오십 달러, 백 달러 이게 전부 다 한꺼번에 결제가 돼서 토탈 천육백팔십오 달러가 필요하겠죠. 저는 일단 십 달러짜리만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방식은 똑같으니까요. 그래서 십 달러짜리에서 언락을 누릅니다. 버튼을 누르면, 자, 이게 십 달러짜리 회원권이고 네가 십 달러 들 거야. 그리고 밑에 어, 결제 수단이 나오는데 그때그때 코인으로 하지 마시고요. 그냥 계정에 충전만 한 번만 해놓으세요. 그러면 여기 왼쪽에 애드블래스트 온라인 어카운트라고 있습니다. 오른쪽이 아니고 왼쪽이에요. 애드블래스트 온라인 어카운트를 먼저 결제 수단으로 체크하시고 아래 하단에 어, 동의하기를 체크를 누르시면 이렇게 페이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이 상태에서 페이를 누릅니다. 그러면 네, 이렇게 구매가 된 게 확인이 되고요. 네, 확인되시죠? 네, 들어가시면 에, 저를 기준으로 이제 나오겠죠? 예. 어, 나중에 필요하시면 여기 매트릭스 누르시면 본인이 몇 개 샀는지가 나와요. 지금은 멤버 한 개만 샀네요. 이게 십 달러입니다. 그래서 어, 매트릭스에, 그러니까 회원권을 구매하는 방법은 이렇게 계정에서 어, 금액을 충전한 뒤에 다시 어, 알터넷으로 와서 필요한 어, 회원권을 언락 누르시고 결제 수단인 어, 애드블래스트 온라인 어카운트를 사용하셔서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